김계리 변호사님 정치하시는 거예요?
맞죠? 네.
아니, 제가 설명하려는데 얘기 설명할까요?
아니, 맞죠? 맞죠? 국내 경
뭐가 맞아요?
자, 두 사람이 다시 만났습니다. 구 개월 전 김계리 변호사는 감정적으로 홍장원 전 차장을 압박하려 했고 홍장원 전 차장은 정중하고 차분하게 대응했습니다. 이번 재판의 흥미로운 점은 서로의 커뮤니케이션 패턴을 알고 만났다는 점입니다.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다른 전략을 들고 나왔는지, 그리고 홍장원 전 차장이 이번엔 어떤 스피치 기술로 대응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관련 있는 해외 안보를 담당하는 직원을 데리고 갈 텐데 김병기 아들은 국내 금융 파트에 근무하는 직원이 아닙니까?
예. 경, 경제 안보를 담당하는 팀이 있었죠.
네, 국내 경제 안보를 담당하고 있죠.
예, 그래서 통상은 방금
맞죠? 네.
아니, 제가 설명하려는데 얘기 설명할까요?
아니, 맞죠? 맞죠? 국내 경
뭐가 맞아요?
김계리 변호사는 홍장원 전 차장의 말을 앵무새처럼 따라했습니다.
경제 안보를 담당하는 팀이 있었죠.
네, 국내 경제 안보를 담당하고 있죠.
그래서 통상은
홍장원님은 앞 문장을 말한 뒤 설명을 이어가고 있었는데 김계리 변호사는 그 내용을 이해하려거나 경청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 맞죠?
설명할까요?
맞죠?
맞죠? 만 반복하며 말을 계속 끊고 끼어듭니다. 뭘 묻는 거지? 맥락도 없어서 얼토당토 않다는 느낌이 생깁니다.
뭐가 맞아요?
국내 경
평소 차분하고 정중한 사람이 너무나 어이가 없을 때 나오는 톤이었습니다. 주도권은 잡고 싶은데 속으론 불안하고 또 앞에 만만치 않은 상대가 있으니까 상대의 말을 따라하면서 마치 자기 말인 것처럼 붙잡으려는 겁니다. 결국 말 흐름을 통제하고 싶은 불안이 만든 방어적 끼어들기입니다.
우크라이나 파견에 아무런 관련이 없는 국내 금융 파트에서 근무하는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을 데리고 갔죠.
김병기 의원의 아들을 우크라이나에 데려갔냐? 예, 데려갔습니다. 왜 데려갔냐? 우리 직원이니까. 해외와 관련이 없지 않냐? 아니, 해외 담당 부서뿐만 아니라 북한 정보부서도 데려갔고요. 경제안보 관련된 정보의 수집도 필요한 것 같아서 거기에 포함돼서 온 것이기 때문에 우리 김계리 변호사가 얘기하고자 하는 그 취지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부분을 강조하겠습니다.
홍장원 전 차장은 질문을 스스로 분해, 해석, 정리해가며 답변했습니다. 자문자답 형식으로 질문을 스스로 구성하고
왜 데려갔냐? 우리 직원이니까.
상대가 가질 수 있는 반론을 미리 꺼내서 먼저 해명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근거를 단계적으로 쌓은 뒤 마지막에 프레임 자체를 무효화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소크라테스식 삼파수를 스스로 하는 셀프 소크라테스식 화법을 사용한 거죠. 그리고 필요한 근거들을 순서대로 논리정연하게 제시해 상대가 만든 오해의 틀을 구조적으로 해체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통상 파견에는 베테랑 요원인 이 급 내지 삼 급 요원을 데리고 가는데 김병기 국회의원의 아들은 오 급에 불과하죠.
그렇지 않죠. 뭐 다 늙은이만 데려갑니까? 도리어 혼자 전쟁터에 가는데 팔팔한 직원들 데려가야죠.
네. 그 증제 육십오 증의 일, 이천이십오 년
다 늙은이만 데려갑니까?
상대 논리를 극단으로 밀어붙여 비논리성을 드러내는 기술입니다. 수사학에서는 감축법이라고 합니다.
전쟁터에 가는데 팔팔한 직원들 데려가야지.
앞에 했던 얘기랑 이어지면서 그래서 그 기준은 실제 상황에는 맞지 않아요라고 한 번 더 짚어줍니다. 늙은이, 전쟁터, 팔팔하다 같은 단어는 그림 언어라고 불리는데요. 추상적이고 개념적인 언어 대신에 구체적이고 감각적인 단어를 사용해서 머릿속에 실제 장면을 떠올리게 하는 거죠. 전문 지식이 없는 사람도 이 말을 들으면 직관적으로 저 말이 상식적이다라고 공감하게 만듭니다. 프레임 깨기, 감축법, 유머, 그림 언어가 완벽하게 결합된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답변이었습니다.
국정원 공채에서 세 번 탈락했는데 홍장원 일 차장이 압력을 행사해 김병기 의원 아들을 특별 채용했다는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지금 김계리 변호사님 정치하시는 거예요? 저 스카이데일리 이번에 폐간된 언론 아닙니까?
의혹 증인의
다음에 저기 아까 국정원에서 부인했다고 나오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상대의 숨은 의도를 정면으로 드러내는 신문 기술입니다. 김계리 변호사는 계속해서 특혜 프레임을 만들고 있었죠. 홍장원 전 차장은 첫 번째 신문에서 이미 김계리 변호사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자리에 있는지 다 파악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짚어버린 거죠. 홍장원 전 차장의 비언어 살펴보겠습니다. 미간이 좁혀지고 몸은 살짝 틀고 표정 근육은 단단하게 잠겨 있는데요. 감정을 억누르고 있구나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
아들을 데리고 갔죠.
근거가 약한 공격을 할 때는 가장 먼저 나타나는 신호가 시선 회피, 특히 바닥보기예요.
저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홍장원
새어나온 짧은 웃음은 웃겨서 웃는 게 아니라 당혹감을 가리려는 커버링 웃음, 무의식적으로 튀어나온 방어 패턴이죠.
증인이 개입했냐라는 것을.
눈을 짧게 감는 건 감정이 더 차고 오르기 전에 스스로를 잠깐 차단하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